자, 여기 구백팔 번 보시면 이것도 똑같습니다. 그 위에 문제랑. 두 자리 자연수 b에 대해서 저 이 차 방정식이 무슨 근을 가져요? 중근을 가져요.
중근.
그죠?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거 쓰면 되는 거지.
네.
맞지?
네.
중근을 가질 때 판별식 d가 얼마다? 영이다. 그럼 판별식 한번 써볼까? 여기 b에 해당되는 게 누구지? x 앞에 계수 누구?
A.
a, 그치? b제곱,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지.
네.
얼마야? 여기 사 비 이렇게 들어가겠죠?
십육.
는 얼마? 빵. 됐습니까? 그럼 이거 이항시킬게요.
네.
a제곱은 얼마? 십육 비.
십육 B.
됐지? 근데 두 자리 자연수라고 했거든?
네.
b가. 맞지?
네.
가장 큰 자연수 a 값을 물어봤어요. 얘들아, 그러면 생각을 해봐. 두 자리 자연수인데 이 여기 a제곱이잖아.
네.
그럼 어떤 식으로 나온다는 얘기지? 제곱수 형태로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. 알겠어요?
네.
제곱수니까 여기 십육 들어갔지?
네.
그럼 b에 해당되는 거 누가 되지? 제곱수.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 제일 커야 돼. 팔십 얼마?
팔십일.
일. 오케이. 됐죠? 팔십일 맞죠?
네.
B가 두 자리 자연수야. 근데 지금 내가 가장 큰 자연수 A를 구해야 돼? 근데 A 제곱이니까 여기가 무슨 수가 되는 거야 지금? 제곱수가 됩니다.
제곱수.
맞죠?
네.
그래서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 가장 큰 수는 얘는, 얘는 이미 제곱수예요. 두 자리수 중에서 가장 큰 자연수는 누구? 팔십일. 구의 제곱이니까.
팔십일.
내 말 맞지?
네.
그럼 얘는 어떻게 돼? 십육은 뭐 곱하기 뭐야?
사 곱하기 사.
사 곱하기 사. 팔십일은 구 곱하기 구.
구 곱하기 구.
사, 구, 사, 구.
삼십육.
삼십육.
그럼 뭐의 제곱이지?
삼십육의 제곱.
삼십육의 제곱. 누가? A 제곱이.
A.
그럼 A에 해당되는 거 얼마다?
삼십육.
삼십육. 오케이. 몇 번?
삼 번.
삼 번.
오.
심플하죠?